쌍용자동차 대표 최종식이 이 년 연속 다카르 랠리 다커 랠리에 참가해 순조로운 출발을 알렸다고 십 일 밝혔다. 다카르 랠리는 매년 일월 개최되는 세계 최고 권위의 오프로드 자동차 경주대회다. 최악의 경기 조건과 경기 일정으로 인해 참가팀 대부분이 부상이나 사고 등으로 중도 기권 또는 탈락하는 일이 많은 경기다. 이에 따라 지옥의 레이스 또는 죽음의 레이스로 불린다. 지난 육 일 현지 시각 페루의 수도 리마 리마에서 개막식 포디움 행사와 함께 시작된 제사십일 회 이천십구 다카르 랠리는 오토바이와 트럭, 자동차 등 다섯 개 카테고리로 나뉘어 총 삼백삼십사 개 팀이 참가했다. 리마를 출발해 피스코 피스코 산후안 데 마르코나 샌 후안 데 마카노 아레키파 에레기포 모케가 마퀴고 또는 타크나 테크나를 거쳐 이달 십칠 일 다시 리마로 돌아오는 코스로 총 구간이 오천 킬로미터에 달한다. 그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모래 언덕과 사막이다. 쌍용차는 오스카 푸에르테스 오스카 퓨어티와 디에고 발레이오 다이고 발레이오 선수가 한 팀을 이루어 렉스턴 디케이알을 타고 참가 중이며 제삼 구간까지 레이스를 완주한 지난 구 일 현지 시각 기준 티 원 삼 카테. 렉스턴 디케이알은 렉스턴 디자인 기반의 후륜구동 랠리카로 개조된 차량으로 비계량 육 이엘 팔 볼트 엔진이 탑재됐다. 최고 출력은 사백오십 마력, 최대 토크 백육십일 이 킬로그램 엠의 엔진 파워를 지닌다. 렉스턴 디케이알은 정지 상태에서 백 킬로미터까지 사 점 사 초 만에 주파할 정도로 강하고 날렵한 성능을 갖춘 것이 특징이다. 최종식 쌍용차 대표는 다카르 랠리는 최악의 경기 조건과 경기 일정으로 인해 참가팀 대부분이 중도 기권 또는 탈락하는 힘든 오프로드 레이스라며 지난해 티볼리 디케이알에 이어 올해는 렉스턴 디케이알로 이 년 연속 성공적으로 완주함으로써 쌍용차의 뛰어난 기술력과 함께 렉스턴. 한편 지난해 티볼리 디케이알로 구 년 만에 다카르 랠리에 도전한 쌍용차는 푸에르테스와 발레이오 선수의 환상적인 팀워크와 스킬에 힘입어 티 원 삼 카테고리 사 위, 자동차 부문 종합 삼십이 위를 기록하며 모든 구간을 성공적으로 완수한 바 있다.